어 이번 우승 같은 경우에는 어 다른 우승보다도 또 굉장히 기뻤던 게 또 제가 오랫동안 좀 공백기를 가졌고 또 좀 제가 언제 다시 제 레벨에서 또 다시 칠 수 있을까라는 의심도 했었고 어 힘든 시간도 겪었기 때문에 어 좀 그런 의심이 드는 거를 모든 문제를 좀 해결해 줬다고 해야 되나? 네, 그래서 좀 제 자신한테 어 제 자신을 한 번 더 어 prove를 할 수 있었던 그런 무대가 아니었나 싶고, 또 전지훈련 때 무엇보다 열심히 노력을 했는데 그런 부분들을 테스트함에 있어서 어 정말 남김없이 다 한번 나와줬다는 거, 네, 그런 부분이 좀 제가 가지, 갖고 올 수 있었던, 네, 좋은 점이었던 것 같아요. 네. 어, 사 라운드를, 어, 사 라운드만 놓고 봤을 때는 정말, 어, 제 능력의 구십구 퍼센트는 스-, 는 나왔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, 어, 일, 이, 삼 라운드 같은 경우에는 뭐 한 일, 이 라운드는 칠십 퍼센트, 네, 그리고 삼 라운드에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됐던 것 같고, 그래서 뭐 정확하게 종합해 보자면 뭐 팔십 퍼센트대일 것 같아요. 사 라운드를 뭐 같이 얘기를 하자면. 근데 뭐 매 라운드마다 사 라운드처럼 퍼트가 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, 어, 최대한 사 라운드 같은 퍼트가, 어, 한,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나와줬으면, 뭐 그게 공교롭게도 메이저 대회나 큰 대회에서 나와줬으면 좋겠다는 마음은 물론 있는데, 어, 네, 그런 퍼트를 한두 번 하고 나서 그런 라운드에서 자신감을 얻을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네. 저는 라이 보는 거는 어쩔 때는 어, 정말 라이 잘 본다라고 느낄 때가 있는데 또 어떤 라운드에서는 정말 라이 못 본다라고 느낄 때가 있거든요. 네, 그래서, 어, 근데 제가 퍼팅이 잘 될 때를 생각을 해보면, 어, 정말 이, 이때는 너무 집중이 너무 정말 잘 된다. 어, 내가 본 라인에 확신이 있고 내가 서 있는 방향에 확신이 확실히 들고 그거를 딱 imagination이 되게 잘 되거든요. 근데 어떤 날은 또 안 되고, 네, 그래서 잘 되는 날을 생각해보면 집중력 자체가 굉장히 많이 다른 것 같고, 그리고 안 되는 날, 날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게 안 될 때 너무 심각하게 고민하거나 아니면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또 너무 깊게 생각을 해버리면 또 거기에 또 빠질 수가 있는데, 그런 부분에서 저는, 어, 퍼팅에만, 퍼팅에만큼에서는 정말 깊게 생각 안 하려고 노력하거든요. 그냥 퍼트야 뭐 그냥 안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. 정말 홀이 나를 외면해서 정말 그날은 좋은 퍼트를 쳤는데도 안 들어갈 수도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냥, 그냥 안 될 수도 있다는 거를 좀 받아들이는 거? 네, 그런 거를 조금 저는 잘했던 것 같아요. 네. 아, 감각도 물론 좋죠. 네, 감각도 좋을 때가 많죠. <laughs> 네. 네.